이 돈 그냥 준다고요? 놓치면 후회합니다. 60만원? 정말 다 준다고? 중복 감액 없이 그대로 추가 지급. 2026 기본소득 진짜 시작됩니다. 혹시 들으셨나요? 2026년부터 일부 농촌 지역 주민들에게 조건 없이 매달 돈이 지급되는 정책이 시작됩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을까? 기초생활수급자도 받을 수 있을까? 오늘 그 궁금증을 단 2분 만에 풀어드립니다. 이 제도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라고 부르며 농촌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매달 15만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도 기존 지원금과 상관없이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중복 수혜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시범사업은 7개 지역에서 먼저 시행됩니다. 경기 연천, 강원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 조건은 간단합니다. 해당 지역에 주소지가 있고 실제 거주하고 있으면 누구나 지급 가능. 외국인도 일부 조건 충족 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은 현금이 아닌 지역사랑 상품권 형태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하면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고 마을 경제를 살리는 실험적 복지 정책이 됩니다. 영상 평화로운 마을 풍경, 미소 짓는 주민. 정리하면 2026년부터 농촌 주민 누구나 기초생활수급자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 바로 농어촌 기본소득입니다. 내가 사는 지역도 포함되는지 지급 절차는 지자체 공지를 꼭 확인하세요. 놓치면 아까운 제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깊은 내용과 도움되는 정보들은 저희 롱폼 영상에서 편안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희 롱폼 영상에서 편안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